방식 알려드릴게요. Parabolic 위에 있습니까? 맞으면 1번. 내려가는 패턴입니까? 맞으면 2번. MACD oscillator가 지금 벌어지고 있죠. 맞으면 3번. 상승 추세, 하락 추세요. 우리가 하락 추세를 보는 거죠. 그러면은 바로 10분봉에서 하락 추세가 보였으면은 top-down 방식으로 일로 와서 어떻게? MACD oscillator가 자, 여기서 올라가다가 휘어지는 모습이 나오면, 올라가다가 휘어지는 모습이 나오면은 뭘 들어간다? 여러분 뭘 들어가면 된다? 풋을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예심 7. 자, 근데 이 자리는 양쪽 위로 튈 수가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진입은 풋으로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어디다가 1214.2 여기다가 뭘 더 걸어놓는다? 그렇죠. 여기다가 뭘 걸어놔? 헤지를 걸어놓습니다. 예를 들면 9번. 자, 기본적인 매매는 뭐예요? 이거는 풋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보시면은 풋 그림이 나왔죠. 이 그림에서 자, 요 볼게요. 21선 하나, 둘, 자, 쌍봉이 보시면 1번. 자, 트릭스가 매도가 나왔고, MACD도 꺼지고 있죠. 그러면 parabolic도 꺼졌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세 개가 뜨면은 뭐예요? 뜨면은 이거는 무조건 뭐다? 콜이다, 풋이다? 네, 풋입니다. 풋이에요. 자, 반대로 자, 여기를 볼게요. 여기를. 자, 그림 하나 보여드릴 텐데, 자, 여기 보시면은 crude oil을 91.68에 들어갔죠? 보시면 7번. 91.68이 어디냐면은 91.68이 어디냐면은 이때쯤 90.68, 이때쯤 보시면 7. 자, top-down 방식으로 보면은, 자, 실은 이제 그 전에 들어갔었는데 제가 좀 HTS를 좀 늦게 열었어요. 늦게 열었습니다. top-down 방식으로 보여드리면, 자, top-down 방식으로 볼게요. 자, 이미 이때 섰죠? 자, 그 전에 뭐가 섰어요? TRIX가 쓰고 MACD oscillator가 어떻게 해요? 올라가고 있죠? 맞으면 1번. 올라오고 있잖아요. parabolic도 올라가고 있고. 그러면은 요 구간에서는 뭐예요? 콜이에요. 콜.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매수 포지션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발표한 게 요 캔들에서 발견한 게 아니라 요 캔들에서 발견한 게 아니라 여기서 진입했어요. 91.68이면은 91.68이면은 예, 여기쯤 들어가고 먹고 나온 겁니다. 91.9에서 청산했어요. 청산하고 여기서 꼭대로 청산하고 스탑! 두 개 가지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게 top-down 방식입니다. Top-down 방식. 의미를 잃지 않는 한 매매법을 굉장히 간단하게 아는 그림만 먹는다. 이해하시면 9번. 그렇게 매매하시면 됩니다.